안녕하세요. Less is Fine입니다. 오늘은 페이퍼리스 제2편 재사용이 가능한 빨아쓰는 생리대, 면생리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일단 면생리대를 본격적으로 사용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어요. 하지만 어려서 생리를 시작할 시점에 청소년기에 엄마와 같이 사는 동안 집에서는 가내수공업으로 제작한 천생리대를 쓰곤 했어요. 저희 친정엄마 나름 그 당시에도 일반 생리대는 몸에 좋을 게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성인이 되어서 이렇게 생리대를 면으로 바꾸면서도 이게 그렇게 크게 낯설지가 않았거든요. 어려서부터 이런 걸 습관화 시켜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생리대를 일단 이렇게 사이즈별로 꺼내봤어요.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생리대가 제가 많거든요. 이거는 생리대를 열 몇 개 이렇게 패키지로 파는 걸 제가 두 번에 걸쳐서 구입을 한 거예요. 처음에 살 당시에는 면생리대 쓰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역시 제작하는 회사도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막 검색해서 찾아서 그렇게 샀는데 그 후에 한국에서 독성 생리대 파문이 막 있었죠. 그 당시에 아마 많은 분들이 면생리대에 입문을 하시지 않았을까. 일단 저는 이 생리대들을 전부 방금 말씀드렸듯이 한국에서 사왔고 이거는 전부 로한생리대 제품이에요. 캐나다에서 사지 않고 굳이 한국에서 사온 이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한국 제품이 <laughs> 좋아요. 면 재질도 이 퀄리티가 훨씬 좋고요. 사이즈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다양하죠. 이거 지금 오버나이트 사이즈고요. 이거는 가장 작은 소형 사이즈예요. 디자인도 새지 않도록 이렇게 이중 박음질 되어 있고, 이런 장점들에 비해서 가격은 외국 제품들에 비해서 월등히 저렴해요. 캐나다에서 제가 면생리대를 사려고 정말 많이 알아봤는데 거의 대부분 가내 수공업 수준으로 만든 것들이 많고, 그마저도 방수 처리 같은 것도 안 돼 있고, 이런 날개형이라든지 이중박음 처리 이런 거는 기대도 할 수도 없고, 이래저래 정말 불만족스럽게 생겨서 못 사고 있다가 제가 한국에 가서 구입을 해온 거거든요. 면생리대를 써보시면 단점도 분명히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장점이 더 많고 좋아서 3년째 일회용 생리대를 정말 딱 한 번 해외여행을 갔는데 생리 그 시기가 겹쳐가지고 그때 딱 한 번 생리대를 사서 쓰고 3년 동안 그 외에는 일회용 생리대를 한 번도 안 썼어요. 그런 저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면생리대의 장단점, 그리고 사용법, 세탁법 이런 것들을 오늘 정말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장점은 건강, 경제성, 그리고 성능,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환경이에요. 솔직히 저는 이 생리대만큼은 환경보호, 제로웨이스트 이 조건이 제일 마지막으로 고려를 한 부분이에요. 가임 기간 동안 여성의 몸에 평생의 4분의 1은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것이 생리대인 만큼 내 몸에 좋으냐, 해롭지 않으냐, 그 부분이 정말 제일 우선순위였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이 일회용 생리대를 쓸 때 무엇보다도 그 생리 사이클이 끝날 무렵이면 생리대가 닿았던 피부도 정말 많이 짓무르고 쓰라리고 또 직업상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전부 재질이 비닐이잖아요. 이 안쪽까지 전부 다 비닐이다 보니까 통풍이 안 돼서 답답하고 또 냄새도 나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안에 이 흡수제가 그렇게 생식기 가까이 그렇게 장시간 동안 밀착되어 있다는 게 사실 너무 개인적으로는 찝찝했어요. 근데 그 찝찝함이 틀린 게 아니었죠. 생리대 파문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면생리대로 바꾸게 된 건데, 저는 이걸 사용한 뒤로 피부 문제가 한 방에 다 해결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꿉꿉한 느낌이나 냄새에 대한 불편함 같은 것도 사라졌고, 제가 생리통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들 후기도 꽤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생리통까지는 아니지만 생리할 때 일회용 생리대가 닿는 그 피부 주변뿐만 아니라 그 질 안쪽까지 좀 약간 헐어버리는 듯한 그런 느낌과 약간의 통증 같은 게 있었는데, 생리가 끝난 뒤에 며칠은 지나야 그 쓰라림이 다 이제 회복이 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면생리대 쓰면서 그런 문제가 다 없어졌어요. 저는 사실 그것까지는 기대를 안 했는데 피부 문제가 진짜 다 없어진 거 보면 일회용 생리대 성분이 제 몸에 분명히 영향을 주는 부분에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두 번째 장점은 경제성 그리고 내구성. 면 생리대는 처음에 살 때 사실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가격을 찾아보신 분들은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한번 써보면 일회용 생리대를 한 1000개 정도 대신할 수 있을 만큼 내구성이 좋아요. 적어도 제가 산 거를 보면 그래요. 제가 지금 면 생리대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서 지금 한 오래된 거는 3년, 좀 덜 오래된 건 한 2년 정도 썼는데, 근데 보시다시피 박음질 하나 틀어지고 형태가 망가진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걸 그렇게 신주단지 같이 관리를 하냐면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제가 이거 얼마나 험하게 다루냐면, 이거 처음에 구매하셔서 사용법에 보면 속에 방수 차원에서 비닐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건조기 돌리면 비닐이 망가지니까 돌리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돼 있는데, 저는 3년 동안 맨날 건조기에 말렸어요. 그냥 망가지면 내 책임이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너무 귀찮아서 건조기에 돌렸는데 한 개도 망가진 게 없어요. 내구성이 정말 좋더라고요. 사실 생리대값 안 들어가는 게 은근히 살림에 작은 보탬이 되거든요. 제로웨이스트 하시다 보면 아시게 되겠지만 이렇게 작은 것들이 모여서 돈 안 쓰게 되는 부분이 정말 많아요. 세 번째는 성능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생리대를 이렇게 일반면, 유기농면 이렇게 두 종류를 샀거든요. 오랫동안 써본 바로는 유기농면이 착용감이나 흡수력 면에서 월등히 좋아요. 그래서 돈을 좀 더 들여서라도 처음에 구매하실 때 그냥 유기농면 생리대를 사시기를 권장해요. 표면이 일반 면보다 유기농면이 조금 덜 빡빡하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약간 가제 손수건 같은 느낌도 좀 나고, 그래서 착용 시에 더 유연하게 피부에 밀착이 되고 물에 담궈놨을 때 생리혈도 더 빨리 빠져나오고 흡수도 좀 더 빠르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일반 면보다. 제가 구매한 생리대는 일단 전부 날개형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전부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이중구조 덕분에 생리혈이 샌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걸 사용하면서. 물론 방수 비닐이 뒤에 있는 것도 큰 몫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양이 정말 많은 날도 밖에 나가서 셀까봐 걱정을 거의 저는 안 해요. 이거 사용하면서. 제가 볼 땐 일회용 생리대보다 이 면생리대 한 개가 생리혈 흡수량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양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일반 생리대보다 면생리대 쓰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유기농 면생리대가 아니라 일반 면생리대 정도만 되어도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서 생리혈이 막 겉돌거나 흐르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대신 이거 착용하실 때는 요런 거들형 속옷을 입으시면 생리대 고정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동영상 찍으면서 정말 너무 적나라하게 <laughs> 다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더러운 걸레에다가 막 생리대 속옷까지. <laughs> 그래도 제가 경험에서 배운 것들을 알려드리는 게 좋으니까. 이런 거들형 속옷이 너무 짱짱한 걸 고르시면 배가 꽉 조여서 불편할 수 있으니까 고정 속옷 같은 거 그런 거 사지 마시고요. 일반 속옷보다 몸을 감싸는 부분이 좀 넓고 생리대를 장착할 면적도 조금 이렇게 넓은 그런 형태의 속옷을 사시는데 한 치수 작은 거를 산다. 그런 느낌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생리대를 사용할 때의 장점 마지막 네 번째, 환경보호. 환경이야 일회용품을 안 쓰면 당연히 환경에 좋은 거겠죠. 1년이면 여성 한 명이 쓰는 일회용 생리대가 보통 수백 개 될 거거든요. 그러면 전 세계 모든 가임 여성이 일회용 생리대를 소비한다고 생각을 하면 정말 생리대만으로도 쓰레기 산이 수도 없이 생긴다, 이렇게 보셔도 하지만 처음에 언급했듯이 저는 건강, 경제성, 성능 이런 면에서 환경적인 면을 고려하지 않고라도 면생리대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면생리대를 사용할 때 불편한 점이 당연히 또 많이 있죠. 먼저 세탁. Paperless life를 추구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늘어나는 집안일이 사실 세탁이에요. 뭐든지 다 패브릭으로 된 거를 종이 제품 대신 쓰고 그리고 그거를 깨끗하게 빨아서 다시 써야 하니까요. 그래서 사실 저는 손빨래 하려고 굳이 노력을 안 해요. 되도록이면 전부 세탁기에 빨고 건조기에 말리고 제로 웨이스트 하다 보면 집안에 잔일이 정말 많아지거든요. 근데 그 잔일들을 몸으로 하려다 보면 몸이 지쳐버리고 그러면 사실 제로 웨이스트 실천하는 것도 힘들어요. 귀찮고 어느 정도 편리성은 있어야 하니까요. 저는 생리대를 사용한 후에 거의 바로 찬물을 한 대야 가득 받아서 세제를 요렇게 쬐끔 넣고 사용한 생리대를 담궈서 생리혈을 빼요. 생리혈이 많을 때는 계속 이제 희석돼서 그 대야에 받아진 물에 빠져나오다가 그 농도가 너무 진해지면 더 이상 그 생리혈이 안 빠지거든요. 그럴 때는 물을 다 버리고 찬물로 새 물을 받고 또 세제를 역시 아주 조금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반복해서 담그면 사실 하룻밤 정도만 그런 식으로 담그면 그냥 생리대는 다 생리혈이 다 빠져서 깨끗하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그냥 손으로 쪼물쪼물 빨아서 자연 건조시키셔도 무관해요. 근데 저는 이제 깨끗하게 생리혈을 다 뺀 상태에서 일반 세탁물과 함께 한 번 더 세탁을 하고 그리고 건조기에 말려요. 건조기에 이거를 말리면 이제 뽀송뽀송해지고 빨리 마르고 해서 좋기는 한데 요렇게 지금 보시면 형태가 다 이렇게 쪼그라들었죠. 이게 건조기에 돌리면 약간 수축하거든요. 조금 이렇게 쪼글쪼글해지는 경향은 있는데 사용하는 데는 사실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 면생리대를 사용할 때 또 다른 불편함은 휴대성이죠. 아무래도 이게 일반 일회용 생리대보다는 부피가 커요. 제가 한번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 아무래도 부피가 좀 있죠? 그리고 사용 후에도 집에 도착할 때까지 가방에 계속 넣어가지고 다녀야 한다는 것도 불편한 점이에요. 사용 후에는 이렇게 접어서 똑딱이를 이렇게 채운 뒤에 이런 작은 파우치 같은 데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다가 집에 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방법대로 세탁을 하시면 돼요.
보통 하루 쓴 거 그날 저녁에 담그기 시작하면 다음날 아침이면 생리혈이 다 빠져 있을 거예요. 저는 이 생리대 파우치로 레스포삭 제품 추천해요. 방수도 되어 있고 굉장히 가볍고 부피도 덜 차지하고 모양도 예쁘고 레스포삭 파우치 사용하시면 딱 좋을 거예요. 오늘 면생리대 하나 가지고 정말 이야기가 길어졌어요. 제가 쓸데없는 소리 안 하고 <laughs> 저의 경험담과 유익한 정보를 많이 알려드렸기를 바래요. 그리고 면생리대 안 써보신 분들이 오늘 이 동영상 보시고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이런 동기를 제가 제공했기를 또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도 또 유익한 제로웨이스트 살림 이야기와 함께 만나도록 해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